지금은 좀 지나서 가자. 좀 지나서 갈게요. 야, 잔나님 어서오세요. 딸 문도 만들어 봤냐고요? 아니요. 딸 문도 한 번도 안 만들어 봤네요. 탈수증 걸렸네. 탈수증 걸렸고. 아이고, 아이고, 이러면 안 돼. 자, 다들 물을 나눠주십시다. 자, 라디오. 아, 성냥에 가지고 노는 것은 좋지 않... 이거 라디오 살려! 라디오 살려! 자, 라디오 살렸어. 라디오밖에 없었어, 다행히. 네, 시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우리는 정보를 얻어야 돼. 우리는 먼저 라디오에 가서 불을 휩싸이기 전에 잡을 수 있었다. 다행히도 다른 보급품들은 이렇게 운이 좋지 않았다. 손실을 계산해야 한다. 메리제인은 오늘 괜찮아 보입니다. 계속 이러길 바랍니다. 티미가 굉장히 용감해졌대요. 무엇이 남았지? 아직까지 방사능이 오염되어 있어. 밖으로 나가면 안 돼요. 밖으로 나가면 병 걸려서 오겠지? 큰일 났어. 우리가 단순한 카드게임을 통해서 근데 이거 우리가 카드가 없는데. 카드를 안 가져가기 때문에 도박을 못하네요. 자, 6일. 빡빡이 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몇 일 지나면 방사능 없어진, 아니, 몇 일 지나면 방사능 없어지요? 그럼 버티자. 28주 동안 버티는 거야. 자, 28주를 버텨야 돼. 도박은 끔찍한 버릇이야. 내가 뭘 보고 잘하겠어? 우리는 보급품이 필요하지만 그건 방식으로 얻지 않을 거야. 우리는 그건 누구 하나 털 거니까. 우리는 도박사를 쫓아냈다. 속 시원하군. 메리제인의 식단은 많은 음식을 필요하지 않습니다. 티미는 그렇게 보이지 않지만 강한 녀석이다. 티미는 잘 버티고 있다. 돌도리스에게 전체적으로 괜찮아 보입니다. 작은 의자님 다시 리아요. 방사능 있든 말든 병 거의 걸린다고요? 진짜요? 어쩌지? 테드의 배가 요동칩니다. 일단은 좀 배고픈 애들에게 배를 채워줘야겠어요. 팀이 메리제인이랑 어떻게 아들이, 아 이거 아버지랑 어떻게 딸이 어떻게 똑같이 생겼냐? <laughs> 똑같이 식충이야. 임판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얘한테 얘 주고 탐험을 보내자. 일단 티미를 보내는 거야. 티미를 일단 아들내미를 사지로 내몰아가지고 일단 부모를 일단 살리는 거죠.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기에 최고의 시간과 장소가 아니겠어? 우리는 이런 심각한 상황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다.
초갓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집이 아직도 멀쩡할까? 아니면 토론토 같은 구석으로 도망가야 하나? 티미가 그렇게 파밍을 잘해? 그래, 너로 정했어, 티미. 티미를 보내자. 티미를 보내면 돼. 브금 잘못 들었어요. 이 게임 어떻게 다운받아요? 네, 스팀 검색해보세요. 자, 목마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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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마름. 다들 목이 마르네. 우리는 토론토로 떨어져서 살 수가 있다. 의문은 어떻게 토론토까지 갈 보트를 찾느냐이다. 그게 유럽으로 가는 제일 나은 방법이라고 들었다. 핸디캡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메리제인을 위해 마실 물을 구해주는 것은 합당한 생각입니다. 우리는 팀에게 물을 주지 않고 오래 내버려둘 수 없습니다. 다들 목이 마르네? 그래. 근데 다들 탈수 상태는 아니니까 좋아요. 저 아들내미 보내. 오늘은 외출하기엔 좋은 날이다. 몸 좀 풀고 신선한 유독가스 좀 마시고 말이다. 어쩌면 물건 한두 개를 얻을 수 있겠지. 보급품을 몇 개 쓸 수도 있을 거다. 우린 살아남을 것이다. 갔다 와! 저 이제 3명 남았어. 메리제인이 계속 기절한다. 뭔가 마실 걸 찾아줘야 된다. 티미는 황무지로 모험을 떠났습니다. 티미가 돌아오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다들 물을 줘야 돼. 탈수 상태에 임박했네요. 얘는 이거 다 주고 물 다 줘. 시간이 충분히 흘렀고 우리는 바깥 상황에 대해서 아는 게 없다. 우리는 비상 라디오 채널 주파수만 맞출 수 있다면 한두 가지 배울 수 있었을 텐데. 자, 이제 라디오를 이제 들어서 정보를 얻는 거죠. 9일째. <clears throat> 우리는 약한 신호를 잡아 정부의 응급 발표 서비스를 들을 수 있었다. 그리고 멋진 소식이다. 바깥의 핵 낙진이 대부분 사라졌다는 것이다. 이제는 밖을 여행하기가 한결 더 안전해졌다. 메리제인은 오늘 괜찮아 보입니다. 계속 이러길 바랍니다. 좋아, 이 상태로 계속 유지만 됐으면 좋겠다. 이건 끔찍하다. 잠을 잘 수가 없다. 우리가 대피소로 내려온 직후 수면 문제를 겪고 있지만 지금은 더욱 심각해졌다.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대피소 문 밖에서 우리를 기다리는 다른 도전자들을 이겨내지 못할 것이다. 미친 불면증, 설마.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읽을 게 많다 보니까 침이 바짝바짝 마르네요. 용감하게 증상을 무시하기로 했다. 많아봤자 한두 시간 자는 일상에 지쳤다. 운이 없다. 우리는 매일같이 더욱 지쳐서 앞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도 많다. 그저 우리의 하품이 습격자들을 겁먹게 해서 쫓아내고 방사능 질병으로부터 보호해주길 바라자. 메리제인은 괜찮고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다고 말했다. 녹초. 아무것도 없네. 궁, 블렌더. 어쨌든 어서오세요. 돌연변이 설치류가, 아니, 돌연변이 설치류? 이건 총알이 없으니까 이걸 하는 게 낫겠지? 그리고 이 새끼가 잘하면 식량이 될 수도 있어! 그게 쥐인지 토끼인지 변이된 햄스터인지 확신이 안 산다. 뭐든 간에 암울한 상황이다. 여분의 탄약이나 뭐라도 사용해서 이 해충 같은 것을 없애야 한다. 11일. 우리의 통조림은 무사하다. 북슬북슬한 돌연변이에겐 안 됐지만 아직은 우리가 먹이사슬 위에 있는 모양이다. 엄마가 일 가면 병 걸리지만 파밍은 괜찮게 하고 티미는 파밍도 좋고 잘 살아남고 누나는 그냥 끝임. 노가다의 기질이 있음. 아빠는 그냥 쓸데없음. 연비 짱 많이 들고 파밍도 존나 못해요. 아버지가 쓸데가 없어? 남은 물이 조금 있습니다. 돌로리스에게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테드가 바라는 것은 몇 방울의 물뿐. 야, 목마르네? 이건 넘길게요. 물은 아껴야 되니까요. 좋아, 넘길게요. 지금 내가 몇 시간째 방송 중이지? 좀 힘드네. 자, 12일째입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 과거에 사는 짓은 현명하지 못하다. 우린 오늘과 내일을 생각해야 한다. 메리제인의 식단은 배가 고프다네. 뱃속에 거지들이 들었나? 다 탈수 상태고요. 얘네 둘이 배고프다네. 아, 생긴 거만큼이나 둘이 존나게 많이 처먹나봐요. 자, 서늘이님 다시 리하요. 이런 돼지 새끼들!
지금 다들 탈수 상태이기 때문에. 4, 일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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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좋아. 라디오를 켜. 라디오로, 제발. 제발 SOS를 보내는 거야. 13일. 왜 아들놈의 새끼 안 들어오지? 님들 아들이 안 들어와요. 좆됐어요. 정부가 구하러 온대요. 정확한 날짜는 알려주지 않지만 우리를 그렇게 길게 기다리게 하지 않을 거라고 믿는다. 알았어요. 히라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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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라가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소라예요. 네, 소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상대적으로 돌로리스의 평온한 날입니다. 다들 피곤한 거 빼고는 괜찮아 보이네요. 좋아. 좋아, 여기서 살아남는 거야, 우리. 황무지는 놀라움으로 가득하다. 예를 들면 지금 문 밖에 노크하며 괜찮은 탄약을 제공하고 싶다고 주장하는 남자 말이다. 우리가 거래해야 할까? 할 거 없어. 이거라도 갖다 주자. 이거. 에? 형사 안녕? 잠시만. 제 아들님 왜 이래? 우리 탄약 대신에 체크를 줬다. 방문객은 매우 혼란스러워하며 우리에게 탄약이 무엇인지 설명하고 했다. 우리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는 척했다. 그가 우리 체크를 가지고 떠나기 전까지 정말 재미있었다. 썩을놈. 우린 티미가 너무 걱정됐다. 티미는 황무지에 돌아와 이제 우리와 함께 안전하게 지낼 수 있다. 정말. 임팜문님 다실래요? 이렇게 질병 걸렸네? 근데 뭐 구해온 거야 이 개새끼야! 지역마트는 잠깐만. 지역마트는 안전한 천국이 되어 훌륭한 장소 같지만 불행하게도 강도 무리도 같은 생각을 했고 마트는 네, 이거 한글로 있어요. <clears throat> 마트를 새로운 집으로 삼은 모양이다. 이 강도들은 중무장했고 지역을 모두 날려버릴 수도 있다. 강도들에게 훔치면 이상적인 보복이 되겠지? 직원실까지 가는 길은 깨끗했다. 직원실 안에는 냉수기만을 발견할 수 있었다. 직원들에게 아니! 아니! 물이 공짜라니! 분명 꿈의 직장일 것이다. 물 존나 많이 가져왔다. 바닥에 놓인 손전등은 목이 부러질 수 있는 쉬운 방법의 하나다. 힘들게 배운 교훈이다. 아무도 그 소리를 못 들었다는 게 놀라울 따름이다. 언제 습격자들이 돌아올지 몰라서 우리는 빠르게 움직였다. 우린 닥치는 대로 물건 몇 개를 챙겼다. 물건 중에 하나는 살충제였다. 제발 이 살충제가 제발 그 이벤트 그거 제발 이거를 제발 약품으로 만들 수 있는 제발.
메리 제인은 안전하다고 느낍니다. 티미는 음식을 먹어야 한다. 오늘 아니면 영영 먹을 수 없을 것이다. 야, 고생했어. 책이 없어서 안 돼요? 하... 가끔 소름 끼치게 조용하다. 아마도 안전할지도 모른다. 우린 항상 카지노 도박장 같은 장소를 피해왔다. 그래서 문 밖에 남자가 도박사였다는 말을 했을 때 우리는 의심을 했다. 그는 우리를 게임에 초대했다. 우리는 우리가 선택하는 카드게임에 물병 2개를 제안했다. 도박은 끔찍한 버릇이야. 애가 뭘 보고 자라겠어? 우리는 보급품이 필요하지만 그런 방식으로 얻지는 않을 것이다. 우리는 곧 누구 하나 털 거니까. 우리는 도박사를 쫓아냈다. 속 시원하군. 아, 희망이 보입니다, 여러분. 메리제인에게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물입니다. 티미는 뭐라도 먹어야 합니다. 티미는 많은 것을 원하지 않지만 물을 마셔야 합니다. 다른 사람도 전염된다고? 좆됐네? 좆됐다. 전염돼? 목마름, 배고픔. 목마름, 목마름. 얘한테 밥만 주면 되네. 짠! 좋아. 어떡하지? 님들, 일단 이거 <clears throat> 한 명을 보내야 될 건데 지금 당장 누구를 보내는 게 가장 합당할까요? 누구를 보내지? 아버지와 딸. 딸과 아버지. 누굴 보냅니까? 딸과 아버지. 아버지와 딸. 아버지를 보낼까? 아버지를 사지로 내몰까? 파밍력이 안 좋다고 했는데, 아, 잠깐만. 일단 장소를 옮겨야 돼. 장소를 여기 번화가로 옮긴다. 누굴 보내지? 이 장미랑 같이 죄송합니다. 이 장미랑 같이 생긴 이 딸을 보낼까? 아니면 문도 박사같이 생긴 이 아버지를 보낼까? 자, 일단 미란이를 보내겠습니다. 장미란. 아빠 필킬이야? 아빠 죽여야 돼? 아빠! <laughs> 아빠!
<coughs> 탈수 걸렸네? 오, 미친. 좋아. 빨리 빨리 애들 물 먹여야 돼. 물 먹여! 탈수 중이네. 지금 배고프고 티미는 배까지 고파. 맙소사, 우린 2개월 안에 남쪽으로 여행 갈 계획을 세웠다는 사실을 기억했다. 아직 남아있다면 갈 수 있을 것이다. 안 그런가? 아마 따뜻한 남쪽 지방에 폭격하지 않았을 것이다. 아빠가 제발 살아 돌아오기를. 살아 돌아와야 될 텐데. 네, 펑키님 수고하셨습니다. 멀리 보고 계획하는 것은 좋은 전략이지만 지금은 물 배급보다 더 흥미롭지 않은 모양이다. 메리제인은 오늘 괜찮아 보입니다. 계속 이러길 바랍니다. 티미는 매우 배고픕니다. 돌로리스는 휴식을 취했습니다. 근데 하도 이제 유튜브 올리니까 이제 유튜브로 사람들이 다 보네. 그냥 생방 안 보고. 아, 슬퍼 씨발. <laughs> 유튜브 괜히 시작했나? 생방을 안 봐. 이런 상황에서 제정신을 유지하기란 어려운 일이다. 이 모든 난장판이 금방 끝나길 바란다. 아니면 우린 아늑한 대피소보다 더 최악의 장소에서 죽게 될 테니까. 뭐지? 지금 상황에서 걱정을 안 하기란 어렵다. 시간이 지나도 우린 대피소의 삶과 싸우고 있겠지만 그래도 희망을 잃을 수는 없다. 메리제인은 굉장히 배가 고픕니다. 티미는 그렇게 보이지 않지만 강한 녀석이다. 티미는 잘 버티고 있다. 돌로리스는 괜찮습니다. 이 작은 대피소에서 모두가 괜찮은 동안에는 말이죠. 질병만 해결되면 될 텐데 자체적으로 낫지 않을까? 질병? 뭐지? 우리는 무언가가 대피소의 구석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고 느꼈다. 우리는 그것이 쥐라고 생각했다. 적어도 그건 쥐같이 생겼다. 아주 잘 먹은 쥐 말이다. 우리는 대책을 세울 필요가 있다고 결심했다. 좀 더 직접적으로 말하자면 쥐가 죽거나 우리가 죽거나. 도끼 도끼! 오! 약 없어요. 무엇이든 간에 이젠 죽었다. 확실히 죽었다. 아마도 저 작은 구멍들 뒤에 더 많이 숨어 있을 것이다. 메리 제인의 식단은 많은 음식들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메리 제인은 매우 목이 마르고 뭐라도 마셔야 합니다. 우리는 티미에게 물을 주지 않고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핸디캡님 다시 리하요? 돌로리스는 물 없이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물은 많이 있기 때문에 걱정이 없어요. 하지만 아끼는 게 좋겠죠. 메리 제인은 일단 배가 고픕니다. 일단 딸년한테 하나 주고.
펭귄 업자님 다시 리아요? 잘 찾아서 정말 감사합니다. 넘겨. <clears throat> 어? 정부로부터 다른 메시지를 받을 수 있었다. 군이 구출 임무를 준비하고 있다는 내용이었다. 군은 잠시만. 아니! 군이 구출 임무를 준비하고 있다는 내용이었다. 군은 생존자들이 지역 안에 특정한 지점으로 가서 누가 아직 살아있는지 표시를 해주길 바라고 있었다. 문제는 군이 우리에게 제공한 것은 지리학적 좌표라서 원하는 대로 가기 위해선 지도가 필요하다는 것이다. 지도가 없다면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좌표이기 때문이다. 모바일이라 카톡 오면 나갔다 놔야 하네요. 아프리카가 그딴 식으로 돼 있어요. 아프리카를 원망합니다. 젠장. 얘들아, 살 수 있어! 지도를 잠깐 훑어본 것만으로도 필요한 모든 정보를 얻을 수 있었다. 우리는 병 속에 메시지를 남겼다. 메리 제인이 계속 기절한다. 뭔가 마실 것을 찾아줘야 한다. 최대한 빨리. 티미는 꼬리 말이 아니다. 물을 줘야 한다. 당장. 돌로리스는 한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습니다. 얘들 다 탈수인가? 다 탈수네?